여보세요?
여보세요? 메이플 아이디 뭐라고? 레벨 몇이야 지금? 아, 왜 이렇게 나는 레벨업이 안 되네, 초보자라서. 아, 이거 해야겠다. 씨. 초보자 되겠지?
형, 우리 이글스 시구하는데 한번 할래?
어?
이글스 시구하는데 한번 할래?
이마 쌈마! 야야야야.
뭔 말이야 이게?
아니, 이거 이번에 초대해서 시구할 수 있거든.
아니 어떻게, 아니 우리 해도 되는 거야?
아우, 그럼.
아니 근데 시구면 한 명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 하고 싶었잖아! 야, 고맙다 또라니!
와.
근데 이글스 분들도 긁고 긁다가 이제 여기까지 오네.
뭔 소리 하는 거야?
<laughs> 누룽지 긁다가.
야. 네, 여러분 안녕하셨는지요? 영화를 소개시켜주는 남자 김선웅입니다. 자, 오늘은 평생 헌악에서 시구를 꿈꾸다 결국에 배신을 받는 남자의 스토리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형주 형, 형 일단은 토요일 날 하기로 했고, 그 원래 토요일 날 원래 정성일 배우님이 하신다 했는데 취소가 돼가지고 한 명 초대하라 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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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지금 발기가 쫙 됐다, 야. <laughs> 나 발기가 안 죽는다. 어, 야, 나 오늘 글러브 사러 간다.
한 세네 시쯤 오면은
아이씨, 그날 다 비워놔야지, 아침부터. 난 유튜브 핫소스보다 이글스 티비가 더 좋아. 와, 저...
그렇게 알고 있어요.
어, 알겠어. 고맙다.
음, 아, 오케이, 오케이.
야, 밥 한번 살게. 어, thank you.
김더디.
야, 뭐였어?
어, 얼굴이 왜 그러냐?
어? 카메라 봤잖아, 임마. 급하게 가서 시술 좀 했지. 내가 왜 모이냐고, 왜 모이라고, 내가 왜 모이라고 했냐면은.
어.
<laughs> 기분 좋은 일 있어서 웃는 거야.
기분 좋아도 집에서 웃지 마! 그러니까 뭐냐면은 진짜 어마어마한 일이기 때문에 기록을 해놔야 될 것 같아서. 그러니까 이걸 좀 찍어줘. 편집 안 해도 돼. 나한테 줘. 내가 그러니까 내가 좀 기록용으로 가지고 있어, 진짜로.
브이로그처럼.
어, 엄마하고 아빠한테도 얘기해놔서 그날 온다 그랬거든.
아, 진심으로?
어, 같이 출발한다고 했어. 글러브 사러 가자.
글러브? 아, 저 새끼 글러브 사는 걸 왜 쫓아온 거야?
아니, 나를 좀 찍어.
어? 유니폼 다 있어.
와, 안녕하세요. 어, 글로브가 더 있네?
아니, 글러브.
인생 딱 한 번인데 비싼 거 해야지. 야, 이런 거. 야, 비싸 보이잖아. 야, 레드랑 블랙이 섞여서 like Man U처럼.
사십오만 구천 원인데?
<gasps> 야, 적당하다.
안녕히 계세요.
와, 여기 글러브 엄청 많다.
누가 야구를 하시는 거예요?
아니, 시구를 해서 이번에.
그러면은 이거 김서현 모델.
캐치볼도 하고. 어?
그러니까 김서현 선수는 구십만 원짜리 쓰는데 그
<laughs>
가서 걔 글러브랑 바꿔치기 하는 거야.
바꿨지.
그럼 이제 내가 그거를 사장님 이 롤링스는
너한테 안 팔아.
요거 요거
어.
연습해야겠네.
오, 야, 저거 있어. 잠 찍어줄게. 오.
까분다.
와, 주문이다.
뭐?
핫식당까지 찍자. 내가 쏠게.
아, 오케이.
어때?
비싼 거, 비싼 거.
와, 장어 먹고 여기 몸보신 해야 돼.
장어 어때? 어.
간다. 나 더워 죽겠는데.
아씨, 지금 해가 땡볕이 엄마.
처음에는 살짝.
폼이 존나 엉망진창이야, 니마이.
이건 그냥 캐치볼이야. 못 푸는 거야.
엉망이네 이거. 큰일 났네. 아니, 던지고 욕먹겠다 이거. 던지고 욕먹어.
저녁에 한 번 더 하자.
아.
한 번밖에 못 던지는 거라.
못하니까 괜한 글러브한테 화내네.
<laughs>
어우, 존나 덥네?
가, 가자, 카페로. 아, 얘가 또 차도 빌렸어. 엄마 아빠 간다니까. 야, 오늘 선발 류현진이야. 와이스 다음에 송형주 다음에 류현진이야.
야, 오늘 몇 찍을 거야, 속도?
현진이 형이 그거니까 구십구.
응. 아, 딱 맞게?
어.
야, 근데 형주야, 좀 섭섭한 게 있다. 너 왜 나한테 고맙다고 안 하냐?
서현이가 해준 건데 뭐.
너가 너무 하고 싶었으니까 양보한 거 아니야.
아니, 서현이한테 고맙지 너한테 고맙지.
야, 이 유니폼 입고 오신 거야.
어?
주원이가?
어, 가야지. 자!
아이고, 세상에.
아니, 이거를 더 해야지.
안 죽어, 안 죽어.
네.
와, 신난다. 최강하나. 직관하러 가는 거야, 직관.
백주와 첫 직관. 아, 맞다. 아, 인스타에 올려야겠다 오늘.
야, 너무 일 튀었다 우리. 아, 겨, 겨우 시군데 형주야?
어, 겨우 시구라니.
야.
야, 하나에서 시구하는 게 그게 적은 일이냐? 괜찮아, 더 키워도 괜찮아. 뭔지 모르 키워요.
야, 이거 어때? 오늘 한화 에스에스 중계 본방사수 레전드 말할 수 없는 비밀.
아이고.
어, 언니, 형주가 저기 한화 이글스 시구를 한대. 꼭 봐. 꼭 보세요. 그래.
일로 왜 가는 거야 대전을?
시간 남아서 돌아가는 거야 지금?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쪽이 맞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의심스러우면 그냥 내리시면 됩니다.
아니,
야, 우리한테는 애가 있어.
좀만 더 가면 돼요, 좀만. 지금 맞습니다.
아이고, 씨, 똑바로 못해?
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머니 디스코 방송 타고 싶으세요?
유서가 이게 뭐야?
뭐, 뭐야 이게? 응? 일단 내리세요, 내리세요.
김선웅!
내리세요, 내리세요. 일단 내리시면
뭐야 지금? 뭔데 여기가?
자, 일로 오세요.
뭐냐고! 이 뜨거운데 지금 뭐 하는 거야?
자, 오늘 세종 이글스 시구에 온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세종 이글스의 시구장 송형주 씨입니다. 얼른 와! 얼 심하가래요.
아니 아니 서현이한테 전화 왔잖아.
어서 오세요. 아, 그 뻥이야. 빨리 쉬고야 돼 지금 해.
야,
야, 노모랑 이번에는 애까지 와가지고 이게 뭐야?
어린 이틀도 좋은데 나는 지금 하나로 생각해서 채.
아니 경기 보라고.
기다려. 너 인스타 스토리 찍어 빨리 와.
진짜 세종 이글스네?
근데 아니
아, 너가 근데 안 던지면 경기를 시작 못해. 너만 기다리고 있었어 지금.
김서현
<laughs>
자, 아버님 여기 브이아이피석에 이렇게 앉게 된 기분이 어떠신가요?
치맥 없어, 치맥.
더 메인으로 가?
심해겨 제가 시켜드릴게요. 잠시만요.
나와봐.
다사랑 왜 그래 막 뜨거.
서현이가 시구하라며. 이글스.
하라고.
이
세종 이글스. 이글스 맞잖아. 얼마나 지금 너를 기다리는데.
나도 빠더너스처럼 하면 안 돼? 문상훈 닮았잖아. 내가 뭐가 부족해서.
둘.
같은 이글스 식구끼리 왜 그러냐 섭섭하게. 아 진짜 섭섭해 눈물 날 것 같아 진짜. 여기 학원 다니는 애들 다 왔대. 송형주 보러 온 거야. 이 초등학교 삼 학년짜리가 형주 보길래.
여자가 하나도 없.
야, 야, 같은 이글스잖아 우리.
야, 이 가족들 봐. <laughs> 진짜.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게?
아, 형주는 제 차 그 에어컨 상자에다가 슈브 넣고 저희 엄마랑 같이 킬했어요.
아빠. 아우, 미안.
엄마 아빠 지켜보고 있다.
빨리 해봐, 이제 빨리 써. 더워.
충청도만 사랑하는 유튜버. 예.
하다 보면 언젠간 이글스까지 가겠지. 자, 오늘 다치지 말고 경기하시고 무더운 나이에 파이팅 합시다. 나이도 무덥고.
오케이. 야, 저기까지 갈 수 있을까?
난 나 말고.
오!
그래.
네, 감사합니다.
성공적이다, 성공적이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들 쉬고 있어요. 오!
<laughs>
우리 아빠가 너 야렸어. 간식 좀 샀습니다. 거기 안에 아이스크림도 좀 있어가지고.
아, 네네네. 세종이글스 화이팅!